네, top palm입니다. Action palm의 한 종류고요. 여기서는 예. Bevel 약간 기울여 놓은 상태에서 이제 팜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카드를 잡으면서 이제 팜이 이렇게 들어가는데, 일반 top palm이랑 생각했을 때 그렇게 나쁜 것 같잖아요. 이렇게 기울이는 것 자체가 원래 우리가 딜할 때도 기울이고 하니까 기울여서 딜을 하다가 뭔가 팜이 들어가야 된다거나 할 때 잡으면서 모으고 팜이 될 수가 있으니까 말이죠. 예, 그렇게 치면은 약간 일반적인 top palm보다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럽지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예, 그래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Top palm인데 action palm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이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action palm의 한 종류로 되어 있고, 예, 이렇게 요 상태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top palm이다 정도로 알아놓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Top palm이었습니다.